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드 아일랜드 투 백 퍼센트 가이드 영상이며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며 모든 수집품 및 서브 퀘스트까지 다룰 예정입니다. 보물찾기나 실종자 찾는 퀘스트들은 맵을 이리저리 옮겨 다닐 수도 있어서 따로 묶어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맵을 여러 번 돌기 때문에 맵에 순서를 붙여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이번에는 브렌트우드 하수도입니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어, 퍽이 하나 있고요. 이거 먹어주고, 아, 바로 가볼게요.
Hey, Ruby Rubes, it's Jacob.
Yeah, go ahead.
Hmm, business-like. I'm, uh, making my way through the sewer system, alone.
The sewers?
Yeah, alone, as in by myself.
I hope you're right. When you reach Santa Monica, head for the Serling Hotel on Ocean Avenue. I'll be waiting.
아이고,
Serling Hotel.
폭발 좀비 조심.
I'll see you for dinner.
이렇게 닫고 얘는 열고, 이제 저런 애 나오면 엔간하면은 이제 총으로 터뜨려주면은 좋고, 아니면 투척 이런 걸로 잡아, 원거리에서 잡아주세요. 만약 근접해서 붙었다 싶으면 그냥 막기 누르고 있는 게 좋습니다.
This is a substantial piece of ironmongery.
먼저 여기 있는 설명서부터
Ah, red lights equal big trouble. Main septic tank is full of, well, best not think. So, hydrostatic management system.
열고 안쪽에 십부터 하죠.
Hydrostatic, Ujima flip. This is the place.
일단 십을 열려면 밸브가 필요하고, 이쪽에서 이거 먼저 깨고 이걸 돌려놓고
Okay, that's the leaks dealt with.
이걸 몰래 들어서 갈까? 물 뿌리는 게 좀 귀찮아서 <laughs> 조금 귀찮네요. 하다 보니까.
So, add up to match the required pressure.
십은 됐고, 그 다음에
Damped safety valve.
사십오를 열고 이십을 열고,
This is going to need impeccable timing. Scratch two.
이 두 개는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열었다 닫아야 됩니다. 돌리는 거 말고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하는 거는 시간 제한이 있어요.
이러면 다 됐고, 먹고 이거
Blockage shifted. That should cancel the failsafe.
이렇게 원거리에서 이제 수문이 열릴 때까지 당연히 또 좀비가 오겠죠?
Oh, you all want to claim the credit. Typical.
폭탄 어디 가는 거야? 파이프 폭탄 너무 구린 것 같아. 이렇게 데미지 좀 덜 입는 형태로 됐고, 언제 열려?
Right. Job's a good one. Onward.
잡았고, 여기가 이제 열리거든요? 근데 이게 두 명 좀비가 여기 있네 하필? 우리는 무기나 먹읍시다. 무기가 직방이지 물에서는. 죽겠는데? 죽겠는데? 전기워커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 전기러너. 어 망할. 얘도 어디서 자꾸 나오죠? 그냥 갈 거 그랬나? 이거 무시하고. 솔직히 무기 필요 없는데. 어, 뭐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왜 이래? 왜 어디서 나와?
무한젠인가? 왜 이래? 아니, 영상 길어지게 하려고 지금 작정했나? 이런 데도 이제 이렇게 파밍 한번 해주고, 여기 잠겨 있었잖아요. 근데 수문 열리면서 같이 열립니다. 그럼 여기서 일기 목요일 이거 얻어주고, 당연히 금고는 지금 못 가요. 이거
Oh, the guff gets worse.
됐고, 자, 여기 보면은 배관 밸브가 하나 있죠?
Great idea, guys. Flush a million dissolved Angelinos down the toilet.
그 다음에 여기를 퓨즈로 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깨웁시다. 괜히 사지를 잘랐나? 잠깐만, 괜히 다리를 잘랐나? 함정 발동됐고, 아무튼. 어, 일로와, 일로와. 함정 없을 텐데 아마? 됐고, 여기 밸브를 들고 돌아가서 여기서 돌리면 저기가 잠길 거고, 물을 들고 갑니다. 물을 들고 가든지 아니면은 여기다가 불을 한번 질러주면 돼요. 됐고, 보라색 좀 한번 줘봐라. 나쁘지 않고, 카타나. 카타나 나쁘지 않아. 카타나는 일단 한, 하나 있으면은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쓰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Ah, okay. I'm connecting the dots. These big boys are bloated with caustic meat guff.
자, 여기 화염병 이거 먹어주고, 이쪽에 이건 뭐 솔직히 못 먹을 수가 없죠? 이걸 어떻게 못 먹어? 이제 이런 거 던져주고 여기 위에서 잡고 갑시다, 얘네들. 그리고 화염병 던지려고 했는데 잠깐만, 화염병 파이폭탄 너무 구려. 그리고 얘네들은 총으로 잡으면 돼요. 토악질은 엔간하면 총으로 잡는 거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가서 여기로 내려갈게요. 그냥 바닥이 좀 아프긴 한데, 자, 여기 먹어주고, 뭐 갖다 버린 거 없지? 아, 안으로 가서 이거 돌리고,
Burn, shit guffers, burn!
여기는 지금 갈 필요 없어요. 근데 저기가 시간 제한이라
Lovely.
이거를 요, 요만큼 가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여기 분쇄 좀비 하나 올 거거든요. 여기 보이죠? 쟤를 총으로 불러낼까? 어, 오네. 오면은 이거 던져주고, 까비 됐고, 너무 늦게 던졌다 이거. 그 다음에 레버 땡기고 들고 도망가는 걸로. 야, 애매하죠. 그냥 밟고 갈까?
Oh, oh, Mum, what's this?
아, 여기는 일단 무시하고 여기 이걸 땡기고
Alaka fucking zap.
으 <laughs> 여기는 그냥 도망쳐야 되거든요. 맵 잘 보고 일단 도망칩시다.
Uh, uh-oh.
맵, 맵 잘 보기보다는 그냥 길을 잘 봐야 돼요.
Fuck. That went right through me.
약간 이렇게 지그재그로 돼 있어서 이런 거 무시하고
Bloated motherfuckers. Come on, Jay.
요렇게 오면 여기 계단 있죠?
Find a way through.
계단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왼쪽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수집품 이거 먹고 가주세요. 뭐 나중에 돌아올 수 있긴 하지만 이거 온 김에 먹고 가는 걸로. 러너 그냥 무시하고 이쪽으로 달립니다.
Move it, Jay. Move it. Just keep moving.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점프 한 다음에 들어가지 말고 내려가서 무기
You're not home yet, Jay.
Hello?
챙기고.
Hello? This is Doctor Reed. Are you receiving?
클레이모어, 클레이모어 나 진짜 별로던데 써보니까.
This is Doctor Reed.
Rubes! Rubes! The sewers is bursting with zombies. They've all been drawn to this, this growing mass of meat, dissolving
자, 이렇게 오면 작업실 있고 옆에 퍽이 있습니다.
the bodies keep killing.
The missing biomass. That's why it didn't add up.
What missing biomass?
Doesn't matter now. You need to get out of there.
Already on it. Ciao, Rubes. I'll be in touch.
그 다음에 이 짝에 잠긴 도구함 하나 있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며 수집품 여기까지 있고 문 한번 열어놓고 자, 앞으로 진행합시다. 전기 안 통하니? 퓨즈 있죠.
무기가 지금 너무 구린 걸 쓴다 내가. 좋은 거 놔두고 왜 구리고 쓰고 있는지 모르겠네. 애껴 쓰려고. 파이크. 나 파이크도 좀 별로던데. 일 대일은 뭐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잠겼죠? 아, 드디어 이제 좀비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 분노 모드라고 하는데 좀비 모드에서 그냥 다 찢어버리면 돼요. 됐고,
<sighs> Oh, shit. This ain't right.
그 다음에 여기로는 지금 안되고 신선 배달.
I need to talk to that doctor in Santa Monica.
네, 도망가자.
Out of the valley of death. Oh, sweet daylight.
오, 뭐야?
Oh. Civilization. Nearly there.
아, 그만하세요.
열고 들어가서 보관함, 락커, 그 다음에 perk 있습니다. Perk 챙기고 나가주면 마무리. 자, 이렇게 하면 베니스 해변으로 넘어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